안녕하세요 친구, 태권짐티비의 관장님입니다. 태권도장을 일찍 와서 왜 기다리고 있나요?
어, 할 게 없어요.
할 게 없어요? 밖에 친구들이 없나요? 그래서 그냥 일찍 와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 거야? 그래도 관장님 보니까 요즘에 품새 연습도 하고 일찍 와서 어? 뭐 그래도 딱 기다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어서 관장님이 다 알아. 실력도 많이 좋아졌어. 열심히 해서 나중에 빨간 띠니까 품띠 도전하세요. 알겠지? 화이팅! 응. 오케이.
예?
안녕하세요 친구. 네, 요즘에 태권짐티비, 아, 저 태권도장에서 송선녀라고 별명이 하나 생긴 것 같은데 왜 송선녀인가요?
네. 관장님이 놀려서요.
놀린 게 아니죠. 네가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나는 연습을 하니까 내가 그런 거죠.
혼자서.
맞지? 네. 자기가 자기 별명을 만들어 놓고 관장님 탓을 하는 겁니까 지금?
아니에요.
나빠.
아니에요. 저 안 나빠.
그래, 네가 막 선녀처럼 이렇게 날아가는 <laughs> 연습을 하니까 관장님이 그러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티비에 나오고 싶다는데 왜 부끄럽게 자꾸 행동을 딱 쳐다봐, 눈을 똑바로 보고.
네.
그래, 좋았어. 어, 학교 잘 갔다 왔습니까?
네.
음, 그래. 요즘에 인생 최대 고민이 뭔지 얘기 좀 해주세요.
형들이 없어서, 아니, 형들이 잘 때려서 형들 후려치고 싶어.
어. 아, 집에 있는 형들이 너를 자꾸 때려서 집에 있는 형들을 어떻게 하고 싶다고요?
쫓아내고 싶어요.
쫓아내고 싶어요?
네.
어, 예. 그래, 그 형들이 너를 왜 때리는 것 같습니까?
무작정이요.
야, 이 친구 지금 학교에 막 형들이 송민석을, 집에 형이 두 명이 있는데 이 형, 형들이 송민석을 아무 이유 없이 때리는 것 같아. 자, 우리 친구들은 얘가 정말 아무 이유가 없을 것 같아? 이유가 있을 것 같아?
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야!
줘봐. 다른 애들은 다 네가 집에 있는 형들한테 얻어맞는 이유를 알고 있는데 왜 너는 모르는 거예요?
몰랐는데요?
정말 모른다고?
<laughs>
얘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까? 없을 것 같습니까? 어, 이유가 어떤 것 같은지 얘기 좀 해주세요. 손 들고 누구야? 자, 이런 이유겠죠? <laughs> 이렇게 자꾸 까부니까 형한테 얻어맞는 거겠죠? 아, 참나. 들어가세요. 알겠...